안녕하십니까, 프로스키어 김창수입니다. 제가 이제 올 시즌은 제가 이제 처음으로 또 이제 이 프랑스 스키장 한번 또 와봤습니다. 와서 로케를 한번 해보는데요. 여기는 이제 프랑스에서도 가장 유명한 발디제르 스키장입니다. 여기 뭐 상당히 넓고요. 뭐 지금 이제 슬로프, 그러니까 이런 이제 그 비정설 사면 말고 정설 사면만 한 300km쯤 되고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하는 스키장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여기 제가 프랑스의 발디제르 스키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렇죠? 다시 이제 레슨을 진행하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스키에 입문하는 입문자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스키를 배우실 때 스키를 선택하는 방법이라든가, 그 다음에 스키를 뭐 착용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사면에서 스키에 적응하는 방법, 그리고 스키를 뭐 넘어졌대를 하는 방법, 여러 가지 그런 방법들요, 기초적인 방법들, 그리고 이제 스키를 처음에 기본 자세부터 스키를 회전시키는 방법, 그리고 스키를 돌려서 조금 더 높은 수준의 회전까지 가는 어떤 그런 다양한 단계들을 스키 입문자들을 위해서 좀 더 쉽고 편안하게 같이 한번 설명을 하면서 돌아오는 1828, 1819 시즌에 또 여러분들이 스키와 좀 더 친근해지고 좀 더 빠르게 스키 기술이 늘 수 있도록 비디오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